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흥입니다. 어, 어제 미국장 꽤나 많이 빠졌습니다. 뭐 신용등급 은행, 미국 은행들의 신용등급 강등 이슈도 있었고 또 아마 곧 있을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약간은 긴장된 움직임들이 감지가 된 것 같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관련 섹터들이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엔비디아가 무려 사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저희의, 어, 꽤나 많은 사랑을 받는 종목이죠. 팔란티어도 무려 십 점 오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관련한 소식을 가져와 봤는데 어떠한 내용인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 씨쓰리 에이아이, 팔란티어 및 기타 에이아이 주식이 무너진 이유라는 제목의 기사고요. 어, 짧게 이 전체적인 내용을 다루는 기사를 알아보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팔란티어 실적 관련해가지고 좋은 점과 나쁜 점 분석한 기사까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가 에이아이에 대해서, 어, 약간은 비관적인 의견을 개진한 후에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다고 하고요. 에이아이 혁명 결국엔 이제 막 시작이 되었으므로 장기 투자자라면은 그 과정을 지켜보고, 어, 장기 투자로서 유지를 해가야 한다라는 내용의 간략한 기사일 것 같습니다. 어, generative 에이아이 그리고 에이아이 산업혁명 뭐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 어제 진짜 꽤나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엔비디아가 근래 들어 사 점 칠 퍼센트나 하락을 하는 거는 진짜 많은 큰 하락폭이라고 볼 수 있는데, 미국 은행 신용등급 강등이 주식시장에 전체적으로 안 좋은 분위기를 기여한 데는 틀림이 없지만 에이아이 주식 그리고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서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의 발표가 또 비관론을 부채질하는데도 도움이 되었, 어, 일, 기여를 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의 전망에 대한 흥분은 올해 일종의 현상이었다고 할 수 있고요. 해당 산업의 주식들이 모두 급등을 했습니다. 뭐 씨쓰리 에이아이, 엔비디아, 팔란티어 각각 백구십오 퍼센트, 백구십사 퍼센트, 백삼십구 퍼센트 급등하면서 랠리를 주도를 했는데, 이러한 부분에서 이러한 시점에서 모건 스탠리의 주식 전략가 에드워드 스탠리가, 어, 약간은 약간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견해를 실었다고 합니다. 주식 급등을 에이아이 주식 거품의 증거로 인용을 하면서 정점에 가까워졌다라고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가 에이아이의 대표 주자라면 늦은 이닝, 이제 고점, 진행 중인 시장 이익이 소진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 뭐 이 에드워드 스탠리는 거품은 정점 이전 삼 년 동안 평균 백오십사 퍼센트를, 어, 집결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는데, 엔비디아 주식이 올해 지금까지 세 배 상승한 반면, 어, 엠에스시아이 유에스에이, 아이엠아이 로보틱스 앤 에이아이 셀렉트넷 유에스디 인덱스는, 인덱스를 얘기하는 거겠죠. 포함한 광범위한 에이아이 관련 벤치마크는 사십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완만하게 상승했다라는 부분을 지적을 하면서 해당 입장에 대한 주장에 대한 근거로 들었는데, 애널리스트들 의견이 맞다면 에이아이 주식에 의해 주도되고 있는 지금 이 시장 이익이 갑자기 멈출 수도 있다라는 게 얘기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이러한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이 있다면 또 웨드부시, 댄 아이브스 같은 사람의 의견도 있겠죠. 어, 댄 아이브스는 다른 영상에서도 자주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아이가 이제 시작이고 엄청난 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는 전망 좋은 산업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다양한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이 있고 아무래도 주가가 많이 하-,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조정 혹은 이런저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뭐 valuation 측면에서 보면은 엔비디아, 팔란티어, 씨쓰리 에이아이가 각각 내년 매출의 열아홉 배, 열세 배, 열 배에 달하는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결국은 잠재적으로 얼마나 성장성을 증명해 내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팔란티어의 이 분기 실적 관련해서 세 개의 녹색 깃발, 세 개의 긍정적인 요소와 한 개의 위험한 요소, 부정적인 요소에 대해서 다룬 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팔란티어의 새로운 에이아이 기반 모듈이 빠른 성공을 거둘 것으로 보인다. 회사는 수익성이 지속되는 가운데 자사주를 매입할 예정이다. 높은 valuation과 결합된 수익성장 둔화로 투자자들이 잠시 멈출 수도 있다로 세 가지 키포인트를 뽑아봤는데요. 어, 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팔란티어 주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또 이 분기 실적 발표도 있었고요, 최근에. 그러면 그 실적 발표 조금은 더 정제된, 좀 정리가 된 내용으로, 어, 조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의 실적 보고에서 가장 좋았던 소식은 회사의 새로운 인공지능 플랫폼이라고 하는 에이아이피의 초기 성공이라고 합니다. 데이터 분석을 강화하기 위해서 대규모 언어 모델을 적용하는 이 기술, 이미 백 개 이상의 클라이언트를 유치했다고 하고요. 삼백 개 이상의 다른 회사들이 플랫폼에 관심을 표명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팔란티어의 에이아이 부분에 대한 노력 성공뿐 아니라 에이아이 모듈에 대한 잠재 고객의 신뢰도가 높아졌음을 의미하고 팔란티어의 직접적인 경쟁자가 없다는 점 기억을 해야 할 요소입니다. 계속해서 분석 기능을 추구함에 따라서 회사와 주식의 장기적인 미래에 좋은 징조가 될 수 있다라고 해서 첫 번째 긍정적인 요소를 얘기를 했고요. 이러한 성공은 팔란티어의 재정 개선에 기여할 가능성이 높겠죠. 이 분기 매출은 오억 삼천삼백만 달러, 전년 동기 대비 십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하지만 영업비용 증가는 약 일 퍼센트로 제한을 하면서 흑자 영업수익과 이천팔백만 달러의 순이익을 보고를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인정되는 회계원칙 하에서 팔란티어의 삼 분기 연속 수익성이라고 볼 수 있고요. 팔란티어는 이천이십삼 년 최소 가이던스가 이십일억 구천만 달러 미만이었던 이전 분기보다 증가한 이십이억 천만 달러의 매출을 가이던스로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또 구천육백만 달러의 무료 현금 흐름을 보였는데 이 개선과 회사의 에이아이 기반 기술을 감안할 때 주가의 엄청난 상승 이해가 되고 있는 요소라고 이 저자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팔란티어도 이렇게 visualize 된, 어, 실적 보고 자료들이 확인이 되니깐요. 지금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서 각 사업 부분 그리고 각 뭐 재정 재무적인 부분에서 어떤 부분이 비용 절감 혹은 수익 상승이 있었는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바로 자사주 매입 계획입니다. 어, 회 이사회에서 최대 십억 달러의 주식 환매를 승인했다는 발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현금 보유고와 유가증권 사이에서 약 이십구억 달러의 유동성을 보유하고 있고요. 팔란티어가 현재 발행 주식수는 이십일억 주가 조금 넘는다고 합니다. 글이 써지는 시점 당시 주당 약 십육 점 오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지금은 십오 점 이오 달러로 어제 장을 마감을 했죠. 그 가격이라면 팔란티어가 약 육천만 주를 살 수 있고 주식수를 약 삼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다, 있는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어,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부정적인 요소는 무엇이냐? 바로 가격 대비 판매 비율 연초 칠에서 십칠로 상승을 했다라는 valuation 측면이 있겠죠. 하지만 불행하게도 매출 성장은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로 둔화가 되었습니다. 회사는 전략적 상업계약을 제외하고 일반적으로 성과를 거두지 못한 스팩 거래를 제외하면 십육 퍼센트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어, 이천이십이 년 수익이 이십사 퍼센트 증가한 걸 생각을 한다면 성장성이 조금 둔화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요소로 충분히 볼 수 있는데 사실 피에스 비율이 높아진 거에 따르면 그만큼 매출도 증가를 해줘야 하는 게 맞지만 이러한 부분이 아무래도 조금은 어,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요소다라는 거는 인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팔란티어의 성공은 의심할 여지 없이 주식을 장기적으로 장기 투자를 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어려움들에도 불구하고 수익성이 있는 회사가 계속해서 두 자릿수 비율로 매출을 성장시키고 있는데 에이아이피, 아까 말씀드렸던 인공지능 플랫폼의 하룻밤 사이의 성공으로 인해 이러한 성장이 계속될 가능성이 높고 자사주 매입이 현재 주식의 가치를 더 높여줄 가능성이 높은 수단입니다. valuation이 높거나 스팩 투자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멈칫할 수는 있겠지만 회사와 어, 이 사스 주식은 분석 소프트웨어의 인기 상승과 이점으로 계속해서 이익을 얻을 것이다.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어, 지금 프리장에서는 팔란티어 영 점 삼삼 퍼센트 또 하락을 하면서 십오 점 이 불까지 내려왔는데요. 이제는 진짜 뭐 추가 매수를 해야 할지 아니면은 조금 더 기다려보고 아무래도 시장 환경이 좋지 않다 보니까 조금 더 타이밍을 기다려볼지 고민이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항상 몰빵이 아닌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팔란티어 주의 깊게 오늘 씨피아이 발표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